안녕하세요, 임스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SHF에서 나온 탄지로, 카마도 탄지로입니다. 이번에 나온 제품이고, 제가 figma 제품이랑 버즈모드 두 개 다 구매를 했었는데, 버즈모드는 제가 처리를 했어요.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근데 이번에 아주 shf 회사가 이번에 가성비 좋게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이게 가성비가 좋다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기존의 figma나 이런 데에서는 10만원대 훌쩍 넘는 건데, 이번에 한 4, 5만원대면 구입할 수 있는 카마도 탄지로가 나왔습니다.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기존에 요 탄지로 기본 모습이랑 구성을 보면은 이렇게 칼이 한 자루 더 들어있어요. 요리이치 칼이랑 요 센고쿠 이 콧등이 검등이 있고요. 이렇게 얼굴 파츠 3개랑 손 파츠 3쌍 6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5만원도 안하는 가격에 이 정도 구성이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이펙트 파츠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은 사람이다 보니까 요렇게 저는 좀 있을 거면 딱 있는, 그리고 가격대도 저렴한 탄지로가 좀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보면은 저는 기본적으로 조형이 기존에 나왔던 figure 중에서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냥 탄지로 그 자체입니다. 얼굴 표정 너무 잘 나왔고, 요 옷 연질 구조여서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저번에 figma에서도 그랬지만 요 그냥 대원복 상태만 요 히오리라고 하나, 이거 없이 그냥 이것만 좀 발매를 했으면 좋지 않을까. 이 버전도 좀 나와줬으면 해요. 저는 이 히오리가 너무 거추장스럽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칼집이 하나 있고, 이렇게 귀걸이, 그리고 흉터 표현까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팔꿈치는 살짝 스무스해요. 뻑뻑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스무스하게 움직이고, 손목 이렇게 움직여주고, 허리에 연장 기믹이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뽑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숙이고 등으로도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 하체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히오리 부분 빼면은 굉장히 아주 좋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무릎 관절 또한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발목도 이렇게 움직여지고 있고, 개인적으로 얼굴 파츠 하나만 바꿔보도록 할게요. 얼굴 파츠는 좀 화가 나 있는 표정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요 화난 얼굴 파츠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얼굴 파츠로 이렇게 바꿔주고 이렇게 앞머리 파츠가 좀 잘 안 껴지네요. 잘 보고서 껴야겠네요. 이렇게 껴주면은 화난 얼굴 모형이 되는데, 살짝 이 화난 모형 얼굴은 이질감이 조금 있어요. 그렇다 보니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노멀한 얼굴 표정 파츠가 좀 더 어울리지 않나 싶어요. 아무튼 이번에 나온 탄지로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요 얼굴 파츠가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기본 얼굴 파츠가. 그래서 저는 요거 얼굴만 봐더라도 구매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요 칼까지 하나 더 주는, 요리이치 칼까지 하나 더 주는 것까지 생각하면은 너무 좋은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칼 디자인도 너무 좋고 조형도 너무 좋고 가격대도 너무 좋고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아까 얘기했다시피 대원복만 나와줬으면 좋고, 저는 네즈코는 구매 안 할 거예요. 네즈코는 조형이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이 탄지로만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탄지로만 이렇게 리뷰를 하겠습니다. 애기가 우니까 그러면은 안녕.